나야 언니. 어때? 오랜만에 봐도 왕이 이뻐? 아, 이거요? 계정이요? 근데 저 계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의 왕언니 채널의 계정 같은 경우에는 왜 제가 계정을 지금 옮겼냐고 뭐하는 의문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왜 옮겼대? 왜? 뭐 구독자 수나 뭐 한 거만 왜 처음부터 다시 가? 거꾸로? 이렇게 의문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뭐 매니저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우리 방에 뭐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좀 있으면 2022년도잖아요. 나의 전에 뭐 전 남자친구인 거죠. 어찌됐거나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나 뭐 저도 뭐 결론은 맞는 거니까 어찌됐거나 그 영상이 거기 계속 올라가 있고, 뭔가 보여주고 싶은 건 많은데 도전이라는 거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, 그 틀이랑 요런 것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에게 도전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새해도 되고 2022년도도 얼마 안 남았고, 원래는 이 왕언니 말고 다른 이름으로 촬영하려고 했는데 말씀들을 해주시는 게, 언니가 그래도 왕언니라는 이미지도 뭐 잘 맞고 브랜드도 지켜라는 어찌 됐거나 사유가 뭐가 됐거나 지켜왔는데 굳이 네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할 필요가 있을까? 새 채널을 파는 거야? 뭐 어찌든 개인적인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새로운 여러 가지의 뭐 먹방이 됐든 토크가 됐든 재미 요소가 됐든 뭐 브이로그가 됐든 여러 가지의 도전을 해보고자 해서 채널을 새로 파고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앞으로 이 채널만 운영을 할 거고, 뭐 그 채널에 있는 영상의 재미 요소를 여러분들이 뭐 재밌었던 영상이나 뭐 이런 거는 옮겨드리긴 하겠지만, 다시 올려드리긴 하겠지만, 거기에 있는 영상들은 현재로서는 삭제는 아니고 비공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으쌰으쌰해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으쌰으쌰해서 다시 한번 잘 해봐야죠. 잘 해봐야죠. 그리고 좀 거기 채널에 여러 가지가 조금 뭐 스토리상은 아니지만 너무 채널에 있는 영상들이, 그 전에 있던 채널들의 영상들이 너무 중구난방스러워서 약간 중구난방스러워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있고 좀 그런 의미에서 2022년도 뭐 새해에도 돌아오는 거 있어서 정리한다는 의미로다가 여기 채널에 새로 하는 거예요. 많이 이뻐해 주세요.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아직은 위장이 조그매져가지고 뭐 예전처럼 그렇게 막 신비스럽게 뭐 곡괭이를 곡을 막 열심히 씹어제끼고 막 이럴 수는 없지만 말빨은 안 죽었어요, 여러분들. 아시잖아요. 대체 불가한 제어에 아시잖아요. 제가 뭐 딴 거는 모르겠지만 요건 하나는 안 빠지잖아요. 단어 선정이면 뭐면 약간 조금 하는데 안 빠지니까 위장은 늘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뭐 브이로그나 뭐 여러분들이나 뭐 여러 가지를 좀 해볼 예정이에요. 그리고 좀 더 재미를 그 전에 채널에는 조금 진지하신 분께 바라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선을 지키면서 방송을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하고 싶은 거 눈치 안 보고 내 채널이니까 마구마구 할 예정이에요. 그 시선을 안 좋게 보든 뭐든 하든 왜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만 있거나 모아주시는 분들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 자스민님도 언니 꽃길만 걸을 거예요. 다른 분들도 뭐 언니 여기 채널 잘 될 거야 라고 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열심히 해야죠. 해야죠. 다시. 그리고 좀 얼굴도 좀 더 예전보다는 좀 괜찮아지는 건 있잖아요. 저 전 채널에 예전 과거 얼굴도 나오는 거요. 보기 불편했어요, 여러분들. 왜? 약간은 집을 짓다만 얼굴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집을 좀 덜 지은 뼈대만 있는 그런 얼굴이잖아요. 지금은 좀 그나마 자연스러워지긴 했으니까 지금 얼굴로 조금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과거 얼굴 볼 때마다 불편스러워요. 제 얼굴을 제가 과거 얼굴을 제가 보고 있잖아요. 정말 욕 나오더라고요. 정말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 자리가 덜 잡아가지고 막 따로국밥으로 놀고 있고 중구난방스러운 거, 지점토 수술 마냥. 그래가지고 과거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요. 여러분들도 그러세요? 나만 그러나? 난 과거 얼굴 보기 싫어. 뭔가 토 나와요. 내 얼굴이 토 나와. 징그러워. 꼴 보기 싫어. 그리고 옛날 헤어스타일이면 뭐면 뭔가 촌스러워. 안 이쁘고. 그래가지고 보고 싶지가 않아요. 보고 싶지가 않아. 보람님 안녕하세요. 보고 싶지가 않아요. 그런가? 보람님 지금 일어났어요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출근 준비하시는 거야? 출근? 우선 언니는 계정을 바꿨으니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혹여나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셔야 넉다하지 마시고 쭉 해주세요. 그럼 다들 알고 우르르 올 거예요. 사랑해요. 저요? 채널을 옮긴다고 하여 뭐 안 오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그런 것 때문에 뭐 제가 그렇게 하진 않아요. 그만큼 밥그릇에 작게끔 하고 싶지는 않고, 뭐 이거는 과거긴 하지만 그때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, 아프리카 때에 제가 이것저것 도전을 좀 많이 했거든요. 제 스타일대로. 그렇게도 또 무모한 도전을 좀 여러 가지 많이 해보려고 해요. 지금은 좀 흐름이라는 게, 시대라는 게 흐름이라는 것도 많이 바뀌었고, 유튜브 성향상 진지만 한다고 하여 그게 답은 아니니까. 개개인마다 다 채널마다 색깔이라는 것도 다르고 개성이라는 것도 다르고 주제라는 것도 다른 거니까 나만의 스타일대로 하려고 해요. 이게 내가 이렇게 여러분 막 이런 애가 고상 떨고 얌전 떨면서 막 한복 입고 막 아 이러면은 어울리겠어? 웃기기밖에 안 돼요. 교양머리 안 보여. 그런 것처럼 저만의 가지고 있는 개성이나 매력을 추구해서 하는 게 제 채널의 키포인트라고 저는 좀, 저도 2021년도 얼마 안 남아서 영상을 쭉 과거 영상을 다 이렇게 보면서 여기선 조금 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안 하니까 브레이크를 걸려버리니까 재미가 없거나, 여기서 또 저렇게 하면은 또 이런 거 있고 이런 게 있죠. 교양머리가 없어요. 나는 원래 저는 천방지축인 애라서 천방지축해야 재밌어. 난 내 채널은. 근데 너무 이게 많아가지고 저는 제 스타일대로 이제 지려버리려고요. 안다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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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바바바 그렇게 하려고요. 제가 여러분들은 뭐 예전에 비해서는 멘트가 많이 죽었다니 뭐하니 하는 게 죽은 게 아니라 눈치를 보면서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앞으로는 그건 없을 거예요. 세면 셌지 덜하진 않을 겁니다. 덜하지는 않을 거예요. 뭐 브이로그도 혼자 뭐 이런 거나 주제나 뭐라는 거 찍어서 올릴 거고 더 해야 돼요. 근데 오늘 피부 끝장난다. 제가 아까 씻으면서 여러분 <laughs> 얼굴 팩 좀 했거든요. 거울을 딱 봤는데 제 얼굴 만신창이가 아우 안다다시 이거하고 얼굴 팩 좀 했는데 어우 피부 끝장난다 오늘 아주 그냥 뒤집어져. 누가 보면 아주 그냥 에스테틱 샵 아주 그냥 고급 VVVVVVVV VIP 그 관리받은 줄 알겠어. 원세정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피부는 끝장나요? 역시 피부 관리는 잘해요. 운동 끝났어. 너무 좋아. 세트바리 끝났어? 아유 이제 밥 먹어.